부산의 대표적인 상권 중 하나였던 부산 대학로가 폐업과 개점 휴업이 일상이 될 정도로 활력을 잃었습니다. 옛 명성을 되찾기 위한 고육지책으로 차 없는 거리가 운영되는데 상권 회복의 신호탄이 될지는 의문입니다. 부산시의회가 엘시티와 산복도로 르네상스 등 지난 지방정부 시절 진행된 각종 사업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사업별로 증인과 참고인을 출석시켜 사업 추진 과정의 문제점 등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동남권 관문공항 검증단의 김해신공항 검증 결과를 시민들에게 알리는 첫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동남권 관문공항 추진위원회는 앞으로 16개 구군을 순회하며 김해신공항의 문제점을 시민들에게 알린다는 계획입니다. 올여름 평균 기온이 평년보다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기장군이 폭염 대책을 내놨습니다. 횡단보도 대형 그늘막을 확대 설치하는 한편 무더위 쉼터를 추가 지정해 취약계층 여름나기를 지원할 방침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부산입니다. 쇠퇴해가던 서면 일대는 전포 카페거리를 중심으로 다시 사람들이 찾고 있고 남포동 역시 이색적인 먹거리와 볼거리로 상권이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3대 상권 중 하나였던 부산 대학로는 여전히 침체돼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환경적인 영향도 큰 것으로 보이는데요. 부산대 인근 일부 구간이 차 없는 거리로 시범 운영됩니다. 차가 없으면, 쉽게 말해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환경이 갖춰지면 상권이 다시 살아날까요? 차선영 기자입니다.
부산대 도시철도 1번 출구 앞 좋은 입지 조건을 가졌지만 한 집 건너 한 집이 비었습니다. 10년 전만 하더라도 서면 남포동과 어깨를 나란히 했던 부산 대학로의 활기는 옛 이야기가 됐습니다. 이색적인 쇼핑 아이템으로 가득했던 골목 안으로 들어서자 빈 점포들이 즐비합니다. 폐업하지 않았지만 개점 휴업 중인 가게도 상당합니다.
액세서리나 뭐 이제 옷 같은 거 구경 자체를 좋아하는 거, 쇼핑 같은 걸 좋아하는데 지금은 여기는 영화만 보러 오니까.
악조건의 보행 환경도 문제입니다. 차 한 대도 겨우 통행할 만큼 좁은 도로에 고개 운전하는 오토바이, 그리고 곳곳에 불법 주정차, 짐을 싣고 내리는 택배 차량까지 뒤엉켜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합니다. 한때 부산의 3대 상권으로 불렸던 이 부산 대학가가 점점 활력을 잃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이 점심시간인데 보시는 것처럼 유동인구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 일대가 이번 주말부터 이 차 없는 거리로 시범 운영되는데 이 상권 회복을 위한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차 없는 거리로 시범 운영되는 곳은 부산대역 1번 출구부터 금정로 교차로까지 260m 구간입니다. 부산 대학가 상인들은 지난 가을부터 뜻을 모아 금정구에 건의했고 관계기관 간 협의를 거쳐 6개월여 만에 시범 시행하게 됐습니다.
학생들 외에는 진짜 뭐 직장인들 이렇게 오가는 거 아니면은 크게 왔다 갔다 거리는 사람들 잘 없죠. 좀 도움이 되긴 할 것 같아요. 차가 안 다니고 하면은.
상인들은 거리가 비어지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다채로운 볼거리가 채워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필요한 것이 빈 거리에 많은 컨텐츠들이나 문화 공연이라든지 뭐 버스킹 존이라든지 그다음에 거리 노점이라든지 이런 걸 채워서 좀 많은 사람들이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있는 길을 만들어 보고자 하는 것이 지금 저희들 목표입니다.
이 일대는 수년 전 차 없는 거리를 운영하다 유야무야됐던 경험이 있었던 만큼 금정구는 이번엔 제대로 정착시키는 데 사활을 걸 계획입니다.
우선 시범 실시를 해서 지역 이 통행인들의 의견도 좀 물어보고 또 지역 주민과 상인들의 의견을 충분히 들은 후에 우리 금정경찰서 또 소방서 등과 유관기관 협의를 해서.
높은 임대료와 볼거리, 먹거리가 있는 노점상의 양성화 등 부산대 상권 회복을 위한 숙제는 남아있는 상황.
구청에서 나와갖고 조그만한 다 저기 해놓고 거리는 깨끗한데 사람이 없잖아요, 정작. 그러니까는 이 장사가 안 될 수밖에 없죠. 와서 사람들이 볼 것도 없대요, 살 것도 없고.
상인들은 차 없는 거리 운영이 부산 대학로의 옛 명성을 되찾을 출발점이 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
부산시의회가 해운대 관광리조트 엘시티 등 지난 정부 시절 진행된 각종 사업에 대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부산시의회 시민중심 도시개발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는 20일부터 해운대 관광리조트 사업을 시작으로 산복도로 르네상스 프로젝트와 오시리아 관광단지, 센텀 2지구 도시첨단 산업단지 등 4개 사업을 대상으로 증인과 참고인을 출석시켜 사업 추진 과정에 문제점은 없는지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도시개발특위는 이를 위해 지난 10일 제5차 회의에서 관련 증인 33명을 채택했습니다. 동남권 관문공항 검증단의 김해 신공항 검증 결과를 시민들에게 알리는 첫 토론회가 20일 오후 부산상공회의소에서 열렸습니다. 검증단장을 맡고 있는 김정호 국회의원은 김해 신공항은 안전성 소음 문제와 함께 생태계 파괴 우려가 크고 활주로의 연장이나 증설 등 확장성도 고려하지 않아 항공 수요를 감당할 수 없도록 설계됐다며 24시간 안전한 관문공항을 만들기 위해 정부 정책의 전면 재검토와 변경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열린 전문가 토론회에서는 김해 신공항 계획의 부당성과 인천국제공항 위주의 항공정책이 가져올 경제적 비효율성에 대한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사단법인 동남권 관문공항 추진위원회는 앞으로 부산 지역 16개 구군을 순회하며 시민 토론회를 열 계획입니다. 기장군은 올해도 여름철 평균 기온이 평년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됐다며 폭염에 대비한 대책을 내놨습니다. 우선 주요 횡단보도 대형 그늘막은 작년보다 58개 늘어난 67개를 이달 말까지 설치하고 경로당이나 작은 도서관, 은행 등 199곳을 무더위 쉼터로 지정했습니다. 또 본격적인 폭염이 시작되는 이달 말에는 폭염 대피소 운영, 감염병 대책, 방역 서비스 지원 등 폭염 관련 세부 계획을 논의하고 집행할 계획이라고 기장군은 밝혔습니다. 지난해 부산 지역 폭염특보 발효일수는 18일로 최근 7년 평균보다 2배 이상 많았습니다. 지난 한 주간의 주요 사건 사고 소식입니다. 손님을 태우고 가던 택시가 도로변 난간을 뚫고 7m 아래로 추락해 출근길 탑승객이 숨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에는 경찰의 추적을 피해 도주하던 30대 음주 운전자가 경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한 주간 사건 사고 김한식 기자가 영상으로 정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술을 마시고 영세업주와 공무원 등을 상대로 상습적으로 행패를 부리던 50대 A씨가 구속됐습니다. A씨는 과거 자신의 집 앞에 쌓아놓은 고물에 대해 행정대집행을 한 것에 불만을 품고 지난 3월 7일을 비롯해 세 차례에 걸쳐 사하구청 건설과를 찾아가 욕설과 행패를 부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또 지난 2일 오후 7시쯤에는 이전 업무방해로 자신을 신고한 사하구의 한 횟집에서 술을 마신 뒤 죽인다고 협박하는 등 8차례에 걸쳐 업무를 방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올해 1월부터 A씨에 대한 112 신고 내용을 분석하고 추가 범행을 확인한 뒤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가출한 10대들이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강도 행각을 벌이다 실패하자 도주했다가 경찰에 자수했습니다. 가출한 A군 등 10대 2명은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마스크와 흉기를 구입한 뒤 금정구의 한 마트에 들어가 업주 B씨를 흉기로 위협하며 돈을 뺏으려 했지만 B씨가 거세게 저항하자 그대로 도주했습니다. B씨의 신고를 받은 경찰이 범행 현장 주변에 경찰력을 배치하고 수사망을 좁혀나가자 A군 등은 겁을 먹고 인근 지구대에 자수했습니다.
PC방에서 상습적으로 현금을 훔쳐온 20대 A씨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A씨는 지난 4월 13일 오후 6시쯤 대연동의 한 PC방에서 손님 B씨의 코트에 있던 현금 150만 원을 훔치는 등 부산 일대 PC방을 돌며 13차례에 걸쳐 350만 원 상당의 현금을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훔친 돈을 생활비로 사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부산진 갑선거구 김영춘 의원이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의 정책 싱크탱크인 오륙도 연구소 신임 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김 의원은 20일 오전 부산시의회에서 열린 취임 기자회견에서 지역경제가 생존의 기로에 서 있다며 연구소의 정책 기능을 강화해 대전환기의 돌파구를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스마트시티 조성, 북한 경제자유구역 지정 등 오륙도 연구소의 활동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지역의 훈훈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부산에는 30년이 넘게 한 가구업체를 운영하면서 아이들을 위한 책걸상을 기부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누는 삶의 이유는 어려운 환경의 아이들이 오뚜기 정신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기 위해서라는데요. 김현정 기자가 이상건 회장을 만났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정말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와 나눔을 실천하고 계신데요.
예.
이렇게 함께 나누는 삶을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은 어떻게 하게 되신 겁니까?
예, 저는 뭐 경남 고성에 있는 아주 산골 마을에서 태어나 가지고 어릴 적에 우리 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 밑에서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리고 그런 환경 때문에 제가 원하는 만큼 학교도 공부도 끝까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회에 나와서 옛날보다는 조금 먹고 살만하니까 저와 같은 환경에서 공부를 잘하고 그런 아이들도 이렇게 교육 환경에 좀 우리 좀 뒤로 밀리거나 이런 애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학생들을 보면서 한 번, 두 번 봉사를 하다 보니 봉사의 즐거움을 느꼈고, 또 그런 학생들이 성장해서 이 사회에 나와가지고 또 저한테 또 손편지도 주는 애들도 있고 정말 그럴 때 봉사의 보람을 느낍니다.
네, 그렇군요.
예.
그리고 얼마 전 어린이날에도 우리 사직 야구장에서 많은 그 야구 팬들이 있는 그 공간에서 아이들을 위한 책걸상 기부를 또 하셨습니다.
예. 예. 예.
이게 또 처음이 아니고 연이어서 이렇게 하셨는데 이렇게 책걸상 나눔을 하신 이유가 있나요?
책걸상이라는 거는 제가 이렇게 봉사를 하면서 보니, 책걸상이 없이 그 요즘 뭐 밥상 같은 데다가 놓고 이렇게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 애들한테 당장 먹고 의식주를 내가 해결해 줄 수 없으니, 책걸상이라도 그런 환경이 있는 애들한테 꼭 한번 내가 또 이런 업을 하니까 그렇게 좀 봉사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그 책걸상에서 앉아서 열심히 공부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을 담으신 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이 가구업에 종사를 하고 계십니다. 이제 부산에서 어느덧 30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쭉 함께하고 계신데 또 시련도 있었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사연이 있었나요?
예, 시련이 굉장히 많았죠. 처음에 우리 시작해서 얼마 되기 전에 한 30대 때에 우리나라에 IMF 왔어요.
네.
97년도에 IMF 와서 그때 당시엔 제가 도매업을 했는데 처음부터 가계수표 뭐 어음 이런 거 받고 이렇게 도매를 했는데 전부 그런 게 다 부도가 났어요. 그때 한 6억 정도를 내가 부도를 맞았는데 정말 힘들었죠.
네.
그런데 없는 형편에 사실 있는 거 사재 다 털어놓고 막 그냥 그걸 이겨나왔죠. 그런데 정말 힘든 시기였습니다. 그 이후에도 뭐 우리 이 사업장이 큰 불이 났어요. 2002년도 11월 달에 큰 불이 났어요.
네.
이 다 전소됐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어마어마한 재산을 잃었는데, 그것도 제가 별명이 오뚜기입니다. 다시 일어납니다.
네.
그래가지고 2012년도에 불이 나고 나서 이걸 다시 짓게 됐죠.
오뚜기 정신이라고 하셨는데 정말 많은 아이들이 또 이걸 보면서 그런 불굴의 의지, 정신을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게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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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즘 어린이들이 참, 물론 좋은 환경에 좋은 부모 밑에서 크는 애들은 부모들이 다 그런 역할을 해줘요. 해주는데 이 오뚜기를 만들려면은 사회에서 힘을 줘야 된다 생각합니다. 사회에서 이제 어린 그 환경이 안 좋은 애들한테 책걸상뿐만 아니고 모든 관심을 가지고 사회가 이렇게 그런 애들을 관심 안에서 이렇게 보살펴 줌으로써 그 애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오뚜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네, 맞습니다. 오뚜기 정신 정말 잘 전달이 됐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장님의 계획과 바람이 있으시다면요.
저는 그래요. 일단은 요즘 너무 경기가 어렵습니다. 예, 특히나 가구 업종이 쉽지 않은데요. 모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다 힘들겠지만은 일단 경기가 많이 좋아져서 좀 더 좀 돈을 벌어야 되죠. 먹고 살만 하면은, 먹고 살 수만 있다면은 저는 봉사를 하면서 저도 이제 지금 뭐 나이가 뭐 적지 않습니다. 이제 60대 들었는데 나머지 인생 후반전 저도 이렇게 좀 베풀면서 이렇게 살 수 있는 기회가 계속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앞으로도 이 불굴의 오뚜기 정신으로 지역사회 나눔 문화 확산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홀로 지내는 어르신들은 제때 식사조차 챙겨 먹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르신들이 많은 보수동 지역에서 음식 대접을 위해 청년들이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자장면 한 그릇으로 이웃사랑을 전하는 훈훈한 현장에 안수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뜨겁게 달궈진 팬에 야채와 고기, 춘장을 넣고 정성껏 볶습니다. 음식이 식을세라 한켠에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면에 분주하게 소스를 끼얹습니다. 고소한 짜장면 냄새로 가득 찬 보수동 골목. 점심시간이 되자 어르신들이 자리를 메웁니다.
이쪽 먼저 드리면 될까요? 오케이, 세 개. 맛있게 드십시오.
짜장면을 먹으며 오랜만에 만난 이웃들과 웃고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 어느새 빈 그릇만 남았습니다.
이걸 해주니까 너무 고마워가지고 공장님한테 몇 분 해가지고 인사를 합니다. 너무 감사하다고. 누가 이렇게 해주겠습니까?
여럿이 모지가 옆에 모리다가도 다여 이제 안면은 있어도 이래 모이가 잘 그거 안 하거든. 그런데 오늘 이래 다 오기는 다 아는 사람도 많고 진짜 참 잘했다. 정말.
보수동 청년회가 지역의 어르신들을 위해 올해 처음으로 시작한 짜장면 나눔 행사. 십시일반 마음을 모아 300그릇의 온정이 전해졌습니다.
이제는 앞으로 매년 보수동에서 이제 행사를 이제 매년 이제 하고 싶어서 오늘 이제 1회부터 해가지고 종목은 짜장면하고 만두하고 하게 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한 끼의 식사를 넘어 이웃 간의 유대감을 나누고 확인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우리 보수동을 위해서 특히 또 보수동에는 노인들이 많습니다. 노인들이 많고 이래가지고 화합도 되고 단합도 되고 보수동 어르신들이 좋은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곁에 사는 이웃을 생각하는 작지만 소중한 마음들이 보수동 전체에 훈훈함을 더했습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
우리 지역 인사동정입니다. 정미영 금정구청장은 오후 4시 침례병원 공공병원화를 위한 범시민 대책위원회에 참석합니다. 최영욱 동구청장은 오후 3시 청년 창업 관련 남문시장 상인회 미팅에 참석합니다. 서은숙 부산진구청장은 오전 10시 자활 근로사업자 안전교육에 나섭니다. 김철훈 영도구청장은 오후 4시 부산 고용 디딤돌 업무 협약식에 참석합니다. 윤종서 중구청장은 향토문화유산보호위원회 위원 위촉장 수여에 나섭니다. 5월 21일 기상정보입니다. 21일 화요일 부산 지역 아침 최저기온 14도, 낮 최고기온 23도 예상됩니다. 내륙지방은 아침 기온이 10도 밑으로 떨어져 쌀쌀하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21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 12도, 경남 12도, 부산 14도 나타내겠고요. 낮에는 서울 23도, 경남 25도, 부산 23도 보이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강원 산지와 해안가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남해안은 만조시 침수 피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이번 주 내내 맑은 날씨가 예상되고요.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오늘도 슬쩍슬쩍 바라만 보고 있네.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벌써 몇 번째인지 몰라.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사랑에 빠진 것 같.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